사설 탐정과 국가 공익기관, 국가기관과의 어떤 뭐 이런 협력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시는지요?
아, 제가 현직에 있음으로써 지금 느끼는 바는 우리의 그 한국의 공공기관에 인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법원의 증인 탐지 소재도 법원에서 인력이 없어서 경찰에 의뢰하거나 검찰의 소재 수사도 경찰에, 경찰의 본연의 업무는 소재 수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법원도 그에 따른 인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뭐냐면 법원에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면 감정평가원 알죠? 법원에서 등재된 곳에 대한 것은 신뢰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법원에서 아 감정에 어느 감정사가 지정이 됐을 때 그 감정사에 아 이거는 어떻게 경계침범이 여기서 여기까지다라고 되었을 때 법원에서 인정해 준다는 거죠. 전문화, 전문화된 탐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에부터 인력 보충을 할 수 있는 공인탐정 꼭 통과되어야 된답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앞으로 우리나라의 이 사설 탐정이라는 게 뭐 어떤 그 발전 가능성 또는 새롭게 된다면 어떤 뭐 시장이라든가 또는 새로운 직업으로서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충분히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탐정이라는 것이 지금 책과 나오는 게 뭐 사실조사, 뭐 보험사기, 범죄 이런 게 다 있는데 여기서 탐정도 전문화, 세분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뭐냐? 보험사기를 추적하는 다면 보험사기 탐정이 전문화되어야 되고 법원에 소속되어 있는 공인탐정이 된다면 또한 소재 탐지도 인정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아, 남 찾는데 내 자신이 있어. 그럼 난 법원의 소재가 증인, 증인 찾는 소재, 소재를 확인하는 탐정을 하고 싶어. 그럼 그쪽으로 전문화 가는 거고, 나는 아 잠복도 잘하고 보험사기 이거에 대해서 추적도 잘하고 할 수 있는데, 그럼 그분은 보험사기만 전종을 하는. 그래서 대기업들이 보험사들이 사설을 쓰지 않고 그 사고조사 전직 경찰들을 많이 임용해서 사용 그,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보면 보험사기에 대해 전문가라는 거죠. 그래서 탐정도 이제는 모든 하고자 하는 일이 다양하지만 거기에 대한 전문가 탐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시장 또한 엄청나다는 거죠. 아까도 말한 공익신고, 공익신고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우리나라의 해양을 오염시키고, 요번에 아시죠? 필리핀인가 어디에 쓰레기 치울 데가 없으니까 컨테이너 박스에 넣어서 보내는 이런 건 아니잖아요. 이것도 공익신고로 신고를 하시게 되면 엄청난 보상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탐정의 영역은 전문화 세분화될 때 대한민국에서 꼭 필요한 직업이라는 겁니다.